자, 그 다음 문장들을 한번 볼까요? 자, 오코노미야키 です 이렇게 돼 있죠. 오코노미야키 です. 이거는 오코노미야키가 하나의 단어입니다. 오코노미야키는 우리나라식으로 말하자면 그 파전 같은 거예요. 파전인데 어, 각종 야채랑 그 다음에 돼지고기 이런 걸 이제 넣어서 에, 이렇게 전처럼 에, 빈대떡 파전처럼 이렇게 부치는 일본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코노미야키 です 오코노미야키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또 です가 붙으니까 정중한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カレーもあります. カレー, 카레면 먹는 카레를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가타카나를 표기를 한 겁니다. カレーも, も는 뭐뭐도 이런 뜻이죠. 그래서 カレーもあります 그러면 카레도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카레도 あります 존재 표현이죠. 있습니다. 이 あります는 있습니다라는 표현인데, 자, 어디에만 쓴다고 그랬죠? 사물, 사물, 그러니까 동물이나 사람한테는 쓰지 않고 나머지 그 외에 사물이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때 あります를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カレーもあります, 예, 카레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나 동물이 있습니다 할 때는 못 쓴다 그랬죠? います 쓴다 그랬습니다. います. 예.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ピザはどうですか? 피자, 피자. 이것도 외래어니까 가타카나로 표기를 한 겁니다. ピザはどうですか? どうですか는 어떻습니까? 이런 뜻이니까 피자는 어떻습니까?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피자는 어떻습니까? 자, 요 먼저에서 요리부에서, 요리부에서 어, 체육관에서 어떤 요리 축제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세계 요리 축제. 예, 거기서 나오는 이제 축제에 가서 거기에 나오는 그 문장들이겠죠. 예. 자, 오코노미야키는 일본 음식이고요. 그 다음에 카레 인도 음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피자는 아무래도 미국이나 유럽 서양 쪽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ピザはどうですか? 그랬더니 자, 어떻게 얘기하느냐? どれがいい? 라고 물어봅니다. 어떤 친구가 どれがいい? どれ 선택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어요. 예, 그 전 시간에 배웠던 거죠. 선택을 나타내는 표현. 따라서 どれがいい 하면 어느 것이 좋아? 라고 친구한테 물어본 겁니다. 자, 오코노미야키가 좋아? 카레가 좋아? 피자가 좋아? 어떤 걸로 해? 라고 할 때 선택할 때 물어보는 표현이죠. どれがいい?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자, 뭐라고 대답해요? これは何ですか? これ 이것, 이것이라고 하는 지시 대명사죠. これは 이것은 何ですか? 무엇입니까? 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뜻이 된 거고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これは何ですか? 이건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대답했냐면 キムチ, キムチ チヂミ 이렇게 표현했어요. キムチ 지지 チヂミ. チヂミ는 우리나라 빈대떡을 얘기하는 겁니다. 빈대떡. 따라서 キムチ チヂミ 하면 김치 빈대떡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또 한켠에서 김치 빈대떡을 하고 있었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오코노미야키 일본 음식을 만드는 부스도 있었고 만드는 코너도 있었고, 카레, 인도의 그 카레, 카레를 먹는 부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피자, 피자를 만드는 부스도 있었는데 옆에 또 한국 음식 김치전, 김치 빈대떡을 만드는 그 코너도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가서 これは何ですか? 이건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キムチチヂミです. 김치 빈대떡입니다. 그러면서 설명해 주죠. 韓国, 예, 한국이죠. 韓国の 한국의 食べ物です. 한국의 음식입니다. 食べ物가 음식이니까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가 습관적으로 들어간다는 것, 이것도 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韓国の食べ物です. 한국의 食べ物입니다. 즉 한국 음식입니다. 김치 빈대떡, 김치전, 한국 음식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二つ, 二つ는 두 개라는 뜻이죠. 두 개. 예, 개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ください, ください는 주세요, 주십시오 이런 표현. 二つください, 두 개 주세요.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하는 표현은 어떻게 하느냐? 교과서에 그 책에 있으니까 한번 잘 찾아보시도록 하고요. 二つください, 두 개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먹어보고 おいしい, 그냥 감탄 혼자 얘기한 거예요. 어, 맛있어, 맛있다 이렇게. 예. 자, 그런데 ちょっと, ちょっと는 조금, 다소 이런 뜻이고요. ちょっと辛いね, 辛い, 이자로 끝나는 이 형용사입니다. 辛い 하면 맵다 이런 뜻이거든요. 辛いね, 그러니까 맵네 라고 하는 약간 맵자를 붙이면 가벼운 단점, 그 다음에 감탄 이런 것들이 나타나니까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내자를 붙이니까 辛いね, 아, 좀 맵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좀 맵네, 예, 조금 맵, ちょっと辛いね, 좀 맵네 이렇게 뜻이에요. 일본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나라 김치라든가 아, 이런 것들은 좀 매울 수가 있죠. 왜? 이런 매운맛에 고춧가루라든가 이런 매운맛에 어, 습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본 사람한테 있어서는 김치 같은 것도 좀 매울 수가, 맵게 느껴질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한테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매워하는 청양고추 같은 거를 어, 뭐 예를 들어서 장난식으로 억지로 먹, 먹였다. 그럼 큰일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맵게 느껴지니까. 예, 그래서 예, 어 이게 뭐가 매워? 어, 하면 안 되고, 아, 일본 사람들은 이게 매울 수도 있겠구나. 예, 예, 이렇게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お好み焼きです. 예, 오코노미야키입니다. カレーもあります. 카레도 있습니다. ピザはどうですか? 피자는 어떻습니까? 각 이제 코너별로 이렇게 팔고 있는데 どれがいい? 어떤 것으로 할까? 어떤 게 좋아? 라고 할 때 これは何ですか? 이건 뭡니까? 물어봤더니 キムチチヂミです. 김치전, 김치 빈대떡입니다. 韓国の食べ物です. 한국의 음식입니다. 한국 음식이에요. 그랬더니 아, 二つください. 두 개 주세요. 먹어보고 おいしい. 했더니 옆에 친구는 ちょっと辛いね. 좀 맵네. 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お好み焼きです。
カレーもあります。
ピザはどうですか？
どれがいい？これは何ですか？
キムチチヂミです。韓国の食べ物です。
二つください。
おいしい。
ちょっと辛いね。